지금 오늘자 미 상무장관이 폭스뉴스, 폭스뉴스가 사실상 지금 미국의 정론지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tariff rates to take effect Friday, 이 말이 당연히 무엇이냐, 말 단어 그대로 관세, 율, take effect, 작용을 할 것이다. 언제? Friday 조졌습니다. 금요일이에요. 오늘 지금 수요일이거든요. 팔월 일일 이틀 남았습니다. 하루 안에 협상 마무리 줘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 캐나다 삼십오 퍼센트, 그나마 캐나다보단 십 퍼센트 싸게 해줘가지고 다행이긴 하네요. 멕시코 삼십 퍼센트, South Korea 여기 있죠. 여기 지금 대한민국, 아, 큰일 났습니다. 사우스 아프리카 남아공 삼십 퍼센트, 카자흐스탄 이십오 퍼센트, 카자흐스탄이랑 동급이 돼버렸네요. 카자흐스탄은 외교부 장관이라도 뭐 제대로 활동할 돈이 없었나 봅니다. 라오스 사십 퍼센트? 라오스가 왜 사십 퍼센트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수입할 게 많나요? 라오스로부터 미국이. 이제 미 상무장관이 이렇게 폭스뉴스 같은 사실상 미국의 정론 역할을 하는 뉴스 네트워크에 나와가지고 지금 이 사람이거든요. 자기가 직접 라이브로 인터뷰할 정도라면 끝났다 보시면 됩니다. 확정 났어요. 이십오 퍼센트? 참고로 지금 한국의 관세가 몇 프로다? 지금 에프티에이 때문에 빵 프로인지 이십 년 됐거든요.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이천오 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슬슬 이천칠 년도부터 보통은 지금까지 우리가 사실상 Free Trade Agreement 한미 에프티에이로 여태까지 굉장히 쉽게 쉽게 무역을 해왔는데 대한민국이 수출 국가라고 다들 말하시죠. 그리고 제조업 국가로서 현대자동차가 급성장하게 된 계기도 참고로 일본은 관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국이 약간 특혜를 받아가지고 여태까지 쉽게 쉽게 장사해오다가 빵 프로였는데 이십오 퍼센트 된 거예요. 이거 어떡하면 좋죠? 큰일 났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팔월 일일부터 각 진짜로 운전면허 중학생으로 내려가지고 차 한 대씩 더 사도 모자랄 판입니다. 지금 소비 쿠폰 이십오만 원이 아니라 이백오십만 원씩 주고 지금 당장 수출 안 되는 현대차 그리고 삼성 노트북 한 대씩 더 사도 지금 이십오 퍼센트면은 사실상 사분의 일이 증가한다는 거죠. 영 퍼센트였다가 이십오 퍼센트 돈 생돈을 내라고 하니까, 참고로 이제 관세가 좀 치명적인 게 지금 뭐냐면 관세를 올리게 되면은 어쨌든 미국의 생돈을 뜯기기 때문에 할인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 어쨌든 이십오 퍼센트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반대로 생각하면은 미국 애플 우리가 백만 원에 살고 있는데 이틀 뒤에 갑자기 핸드폰 대리점 갔더니 매직 마커로 찍찍 꺼져 있고 백만 원에서 백이십오만 원 올리면은 누가 사나요? 그리고 요즘 아이폰 이백만 원이니까 이십오 퍼센트 올리면 이백오십만 원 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근데 하물며 애플이 그런 식으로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도 부담이 되는데 자동차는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짜리인데 지금 당장 이틀 후부터 현대차가 오천만 원짜리가 이십오 퍼센트 올라가지고 천이백만 원 가까이 올린다고 생각하면은 어처구니가 없는 행동이고, 그 천이백만 원을 이제 할인해줘야 되는데 대한민국 줄도선 나게 생겼습니다. 그나마 대기업은 쌓아둔 돈이 있으니까 대충 아 모르겠다, 다음 달 올해 말까지만 버텨야지, 사 개월 동안 버팅겨야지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생각보다 대한민국 중소기업에서 미국에 수출하는 물품들이 은근히 많거든요. 왜냐하면 제조업 국가니까 뭐 온갖 거 다 팔아야 되죠. 어쨌든 미국에는 지금 제조업이 많이 없으니까요. 근데 이 사람들의 지금 굉장히 어쨌든 넷플릭스도 미국 자본으로서 들어와 있는데, 일단은 미국 넷플릭스에 원래 세금을 세게 매기겠다고 하다가 지금 완전 백기투항했거든요. 사실상 뭐 명목상으로는 밀어준다라고 하는데, 이제 한국이 미국에 수출하는 모든 물품, 무슨 소프트웨어 다 포함하는 겁니다. 단순히 기계장치 뭐 이런 거 빼고도. 이게 이제 이십오 퍼센트 올라가게 되면은 사실 이틀 뒤에 어떠한 혼란이 오게 될지 상상이 안 가는 것이다. 이러한 관세는 어떻게 보면 이십 년이나 지났기 때문에 에프티에이 한지 젊은 청소년들은 기억을 못하거나 아니면은 어렴풋이 알고 있거나 아니면 벌써 대학생인 학생들조차도 평생 동안 관세라는 걸 모르고 산 사람도 있을 텐데, 한국에 스무 살 된, 막 스무 살 돼서 대학교 일 학년들은 어, 관세? 그게 뭐지? 교과서에, 역사 교과서에 있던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갑자기 내일 모레부터 가격이 빵빵 뛰게 되면은, 일단은 한국은 가격을 그렇게 빨리 안 올리겠지만 어쨌든 한국 내부에서 최대한 버텨보려고 노력을 하겠죠. 근데 이제 미국 사람들은 어차피 한국산 말고 미국 사람들은 유럽, 유럽산도 있고 뭐 일본산도 있고 골라 잡으면 되니까, 거기서 이제 수출이 감소하게 되면은 보통 연말에 이제 대한민국 회사들은 십일월 달 돼가지고 승진 심사 같은 걸 해가지고 연말 성과금을 그 정도 때에 측정해가지고 나눠주기 시작하죠. 십이월 달에 받아가라고. 십이월 달은 보통 망년회 송년회 한다라고 시간 그냥 흘려보내고. 근데 이제 올해 송년회 분위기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곡소리 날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벌써부터 이제 칼바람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대한민국에서 또 공무원 집단들은 대한민국 기업들의 위기가 오면은 자기들의 지위가 좀 상승할까, 상대적으로 상승할까 좀 기대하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이게 아이엠에프 때 기아 자동차가 무너지면서 본격적으로 해고 바람이 시작됐거든요. 왜냐하면 기, 그 당시 기아 자동차가 고용하고 있는 중소기업이랑 전반적인 대리점 인원 그리고 본사 인원이 엄청나게 많았기 때문에 그때 기아 자동차가 무너지면서 진짜로 공무원들도 아이엠에프 때 잘렸죠. 이제는 이번 이십오 퍼센트는 사실상 대한민국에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타격이 더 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누구도 이런 식으로 미국이 좀 급작스럽게 안 봐줄 줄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보면은 여기 실제로 동아시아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일본은 며칠 전에 타결을 했고, 중국은 서로서로 일단 협상 중이라고 해가지고 미뤘고, 공식적으로 미뤘죠. 캐나다, 멕시코는 사실상 같은 미국 대륙이라서 뭐 예전부터 준비를 해왔었고, 이 친구들은 원래 나프타라고 North America Free Trade Agreement, 북미 협정 조약으로 있다가 자기들끼리 미국이랑 치고받고 싸워가지고 그냥 감정 싸움인 거고, 어, 남아공이야 뭐 우리나라랑 그 크게 관련 관련 없고, 카자흐스탄이야 뭐 관심 없고, 라오스야 뭐 이 친구들은 뭐 가끔 여행 갈 때나 들리는 여행 유튜버들 관광지이니까 특이하게 어쨌든 카자흐스탄 자동차랑 라오스 자동차 사시는 분들은 없죠. 주요 수출 국가 중에서 대한민국만 덩그러니 지금 금요일부터 바로 시작된다라고, 바로 효력을 발휘한다. 이게 굉장히 큰 말이거든요. 영어에서 take effect라는 말은 굉장히 굉장히 확정적인 단어라서 이거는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consider 이 말이 들어가면은 모를까, take effect라고 굉장히 간결하게, 그리고 상무장관이 라이브로 대문짝만하게 박아 넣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상 오피셜이라고 봐야겠고, 캐나다랑 멕시코가 그 증거인데, 캐나다랑 멕시코는 이미 내부에서 삼십오 퍼센트랑 삼십 퍼센트를 맞기로 내부에서 언론이 이미 한 몇 달 전부터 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 사람들은 전략적으로 그냥 이것을 감내할 작전인 것 같고, 한국은 유일하게 지금 빌빌 협상하겠다고 쫓아다니고 있는데, 협상을 원하는데 타결 안 된 국가는 사실상 한국인 것 같아요. 왜냐면 카자흐스탄이랑 라오스도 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더라고요. 남아공이야 뭐 옛날부터 미국이랑 맨날 치고받고 싸웠던 그런 좀 긴장관계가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의지가 있는데 금요일 날에 이십오 퍼센트를 맞게 되는 거의 유일한 국가라는 점이 지금 대한민국이 굉장히 좀, 이게 학창시절 때로 생각해 보시면 학교에서 나만 혼나면은 그 정신적 타격이 좀 크거든요. 다 같이 혼나면은 그래도 좀 안도감이 들죠. 여기에 만약 중국이랑 일본이 같이 관세를 일시적으로나마 같이 맞았으면은 사람들이 뭐라 안 할 것 같은데, 지금 하필이면 한국 혼자 여기서 똥 떨어져가지고 동아시아 국가 중에 유일하게 여기 혼자 이십오 퍼센트 맞으면은 이 감당되나요? 중국은 미뤄줬으니까 서로 협상한다고 미루고 있으니까 일단은 뒤로 나가 있었고, 일본은 너는 빠져고 앞으로 매 맞으러 나갔는데 자기 혼자만 나간다? 일단 되게 쪽팔릴 것 같습니다. 사실상 지금 메이저 언론들이 쉬쉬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런 글 쓰면은 또 편집장들이 잔소리하니까 눈치 살살 보고 있는데, 하필이면은 미 상무장관이 미국 방송에 라이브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법률적으로 외교적으로 확정적인 단어를 써버렸다는 게 그냥 백 퍼센트 오피셜이라고 지금 소문이 다 돌았다.